이번 회로는 파일럿 타입 싱글 솔레노이드 밸브를 이용한 복동실린더 미터인 제어 회로입니다. 초기 상태에서는 공급된 에어가 잔압 배기 밸브에 의해 막혀 있습니다. 복동 실린더의 헤드 측과 로드 측의 압력은 대기압 상태입니다. 잔압 배기 밸브를 전환하면 에어는 싱글솔 밸브의 P포트로 공급되어 밸브의 U로를 따라 흐르고 스피드 컨트롤러를 거쳐 복동 실린더의 로드 측으로 공급되어 후진 상태를 유지합니다. 솔레노이드에 전기를 인가하면 밸브가 전환되어 U로가 바뀌고 공급된 에어는 스피드 컨트롤러에서 제어되어 헤드 측으로 흐르게 됩니다. 따라서 복동 실린더는 제어된 속도로 전진을 합니다. 이때 실린더의 헤드 측 스피드 컨트롤러는 미터인 제어 흐름이고 로드 측에서 배기되는 에어는 자유흐름이 되어 헤드 측의 미터인 제어에 의해 전진 속도를 조절하게 됩니다. 이 회로는 왼쪽에 있는 솔레노이드에 전기를 on/off하여 복동 실린더를 전진과 후진 동작을 시키며 미터인 방식으로 속도를 제어하는 회로입니다. 미터아웃 방식과 비교하시기 바랍니다.